약국에서 영양제 사본 적 있으시죠? 그때 기억 한번 떠올려 보세요. 아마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피곤해서요. 한마디 했더니 처음 보는 제품이 탁 나옵니다. 이름도 생소하고 패키지도 본 적 없어요. 근데 가격표 보는 순간 눈이 휘둥그레집니다. 사만 원, 칠만 원, 심지어 십만 원 넘는 것도 있어요. 여러분, 그 제품의 공급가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저도 처음에 이 업계 들어왔을 때 충격받았습니다. 제가 소비자한테 칠만 원에 판매하는 영양제, 우리 약국이 도매상에서 받아오는 가격이 얼마였는지 아세요? 삼만 원도 안 됐습니다. 아니, 어떤 제품은 일만 원대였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한국 소비자들이 약국에서 영양제 살 때 과하게 지불하는 돈, 추정치로 연간 수천억 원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자기가 바가지 썼는지도 모릅니다. 왜냐고요? 약국에서 파는 건 다 좋은 거라고, 약사님이 추천하시는 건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오늘 저는 약국에서 거의 십 년 가까이 일하면서 양심의 가책을 느꼈던 것들을 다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솔직히 이거 말하면 업계에서 저 욕합니다. 아는 약사들한테 연락 올 거예요. 야, 너 왜 그런 말 해? 근데 이건 꼭 아셔야 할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폭로할 내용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약국에서만 파는 처음 보는 고가 영양제의 정체. 두 번째, 약사님 추천이라는 말 뒤에 숨겨진 마진의 비밀. 세 번째, 똑같은 약인데 약국마다 가격이 다른 진짜 이유. 네 번째, 건강기능식품하고 일반 의약품 구분 못하면 호구되는 구조. 그리고 다섯 번째, 이건 진짜 말해도 되나 고민했는데요. 약사들도 본인은 절대 안 먹는 과대 광고 영양제들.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제가 호구 안 당하는 황금 체크리스트 정리해서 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앞으로 약국에서 절대 바가지 안 쓰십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약국 가면 진열대에 엄청나게 많은 영양제들 있잖아요. 그 중에서 우리가 흔히 아는 브랜드 있죠? 센트룸, 얼라이브, 세노비스 이런 거요. 근데 이상한 거 눈치채셨어요? 약사한테 상담받으면 이런 제품 잘 안 꺼내줍니다. 대신 뭐가 나오냐면요, 처음 보는 이름의 제품들이 나와요. 인터넷에 검색해도 잘 안 나오고 쿠팡에도 없고 네이버 쇼핑에도 없어요. 패키지에 보면 조그맣게 써 있습니다. 온라인 판매 불가, 이런 딱지가 붙어 있어요. 이거 뭔지 아세요? 이 제품들은 일명 약국 전용 폐쇄몰 제품입니다. 쉽게 말해서 약국에서만 팔 수 있게 만들어진 거예요. 온라인에서 가격 비교가 안 되게 일부러 유통 채널을 막아놓은 겁니다. 제가 처음 이 구조를 알았을 때 진짜 충격받았어요. 도매상 미팅 가면 담당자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이 제품은 약국에만 공급되는 거라서요. 온라인으로 판매하시면 안 됩니다. 약사님들이 아시면 큰일 나요. 왜 그럴까요? 가격이 드러나면 안 되니까요. 숫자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직접 본 제품들 기준입니다. 약국에서 칠만 원에 파는 영양제, 도매 공급가가 얼마인지 아세요? 일만 원 원대였습니다. 십만 원짜리 제품 이만 원 안팎이에요. 적게는 오십 퍼센트, 많게는 천천 퍼센트 가까운 마진을 붙여서 파는 겁니다. 아니, 이게 무슨 명품 가방도 아니고 건강 챙기려고 산 영양제가 이 정도 마진이라고요? 비유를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라면 사러 갔는데 편의점에서 신라면 하나에 천오백 원 하잖아요. 근데 어떤 가게 갔더니 우리 가게 전용 특별 라면이라면서 만 오천 원을 받는 거예요. 맛은 비슷해요. 성분도 거의 같아요. 근데 열 배를 받습니다. 이게 지금 약국 영양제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그럼 왜 이런 구조가 만들어졌을까요? 사실 유명 브랜드 영양제는 마진이 거의 안 남아요. 센트룸 같은 거 팔면 남는 게 얼마 없습니다. 왜냐하면 소비자들이 가격을 알거든요. 인터넷에 검색하면 최저가 다 나오니까 약국에서 비싸게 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약회사하고 도매상이 머리를 맞댄 겁니다. 그러면 온라인에 없는 제품을 만들자. 가격 비교가 안 되게 하자. 그렇게 탄생한 게 약국 전용 폐쇄몰 제품들이에요. 이 제품들 특징이 있습니다. 일단 이름이 거창해요. 프리미엄, 시그니처, 골드, 플러스 이런 수식어가 다 붙어요. 포장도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약사가 이런 말 합니다. 이건 약국에서만 살 수 있는 특별한 제품이에요. 특별한 거 맞습니다. 특별히 비싼 거요. 물론 이 제품들이 다 나쁜 건 아닙니다. 성분이 좋은 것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가격 대비 가치예요. 같은 성분, 비슷한 함량의 제품을 온라인에서 훨씬 저렴하게 살 수 있는데 굳이 몇 배나 비싸게 살 이유가 있냐는 거죠. 여러분, 대응법 알려드릴게요. 약국에서 처음 보는 영양제 추천받으면 바로 사지 마세요. 일단 제품명하고 성분명을 메모하세요. 그 다음에 집에 가서 인터넷 검색해보세요. 검색이 안 되면요? 그 제품은 십중팔구 폐쇄몰 제품입니다. 그러면 같은 성분의 다른 제품을 찾아보세요. 훨씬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폭로였습니다. 근데요, 진짜 충격적인 건 지금부터입니다. 약국에서 영양제 추천받을 때 왜 꼭 특정 제품만 나올까요? 거기엔 더 은밀한 이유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약사님이 추천하시는 거니까 좋은 거겠지. 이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 솔직히 저도 이 업계 들어오기 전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전문가가 추천하는 건데 당연히 이유가 있겠지. 내 몸에 좋은 걸 골라주시겠지. 근데요, 진짜 이유를 알고 나면 좀 씁쓸해지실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센트룸, 얼라이브 같은 유명 브랜드는 약사가 잘 안 꺼내준다고요. 왜 그런지 실제 현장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어느 약국에서 직접 확인한 대화입니다. 그 제품 있어요? 물었더니 약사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안 파는데요. 그거 마진이 별로 없어서. 대놓고 이렇게 말합니다. 숫자로 보여드릴게요. 티비 광고하는 유명 비타민 제품들, 약국에서 팔면 마진이 얼마나 남을까요? 평균 십 퍼센트 전후입니다. 삼만 원짜리 팔아봐야 삼천 원 남는 거예요. 근데 같은 시간에 권매 제품, 그러니까 약사가 직접 추천해서 파는 제품을 팔면요? 마진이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칠만 원짜리 팔면 이만 원 이상 남는 거예요. 여러분이 약국 사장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어떤 제품 팔겠어요? 당연히 마진 높은 거 팔겠죠. 이게 자본주의입니다. 나쁘다고 할 수 없어요. 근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알고 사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약국에서는 권매 교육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약회사에서 영업사원이 와요. 신제품 설명회라고 하면서요. 근데 그 교육의 핵심이 뭔지 아세요? 이 제품은 마진이 이만큼 남습니다. 이렇게 설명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팔아야 하는지를 가르쳐줘요. 그래서 특정 단어들이 등장합니다. 활성형이라 흡수가 잘 돼요. 고함량이라 효과가 확실해요. 프리미엄 원료를 썼어요. 이 말들이 다 거짓이라는 건 아닙니다. 활성형 비타민이 흡수가 더 잘 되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문제는요, 그 차이가 가격 차이만큼 크지 않다는 겁니다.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반 비타민 B 제품이 만 원이에요. 활성형 비타민 B 제품이 칠만 원이에요. 흡수율 차이가 일곱 배 나나요? 아닙니다. 기껏해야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예요. 근데 가격은 일곱 배를 받습니다.
더 충격적인 거 알려드릴까요? 약사들이 실제로 본인은 뭘 먹는지 물어보면요, 대부분 비슷한 대답을 합니다. 비타민 D, 오메가삼, 마그네슘, 이 세 가지가 제일 많아요. 그리고 이것들은요, 대부분 약국에서 고객한테 권하는 그 비싼 제품들이 아닙니다. 약사들 사이에서 도는 말이 있어요. 고객한테 파는 거랑 내가 먹는 건 다르다. 웃기죠? 근데 이게 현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약사들은 알거든요. 성분이 중요하지 브랜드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요. 마케팅에 돈 많이 쓴 제품이 효과가 더 좋은 게 아니라는 걸요. 그래서 본인들은 가성비 좋은 제품 찾아서 먹어요. 근데 고객한테는 마진 높은 제품을 권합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진짜 양심적으로 좋은 제품 추천하는 약사들도 많아요. 근데 그런 약사인지 아닌지 소비자가 어떻게 구분합니까? 그래서 대응법 알려드립니다. 약국에서 영양제 추천받으면요, 일단 제품명 적어오세요. 그 자리에서 사지 마시고요. 집에 와서 두 가지만 검색해보세요. 첫째, 그 제품 성분명이 뭔지. 둘째, 같은 성분의 다른 제품 가격이 얼마인지 검색해보면 놀라실 겁니다. 약국에서 칠만 원에 추천받은 제품이랑 거의 똑같은 성분의 제품을 온라인에서 이만 원대에 살 수 있어요. 근데 약사님이 추천하신 건데요? 네, 맞아요. 약사가 추천했습니다. 근데 그 추천 뒤에 마진이 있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것도 충격적이죠? 근데 다음 이야기는요, 같은 약인데 가격이 두 배 이상 차이 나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이건 진짜 황당한 이야기예요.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혹시 성지 약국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인터넷 커뮤니티나 맘카페에서 자주 나오는 말인데요. 약값이 엄청 싼 약국을 그렇게 부릅니다. 서울 종로 바오가 쪽에 특히 많아요. 실제로 거기 가보면요, 동네 약국보다 영양제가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싸요. 칠십 퍼센트요. 똑같은 제품인데 가격이 세 배 가까이 차이 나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같은 나라, 같은 제품인데 약국에 따라 가격이 이렇게 차이 나도 되는 겁니까? 실제 사례 하나 들려드릴게요. 어떤 분이 경기도에서 종로까지 일부러 영양제 사러 갔대요. 왜냐하면 인터넷에서 가격 검색하다가 알게 됐거든요. 동네 약국에서 한 통에 오만 원 하는 영양제가 종로 가니까 삼만 원이에요. 이만 원 차이, 세 통 사면 육만 원 아끼는 거잖아요. 교통비 들여서라도 갈만하죠. 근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약국이 마음대로 가격을 정해도 되는 건가요? 네, 됩니다. 이게 합법이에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시행된 판매자 가격 표시제도 때문입니다. 원래는 전국 모든 약국에서 약값이 똑같았어요. 정부가 마진율을 삼십 퍼센트로 정해놓고 그 가격대로만 팔게 했거든요. 근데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게 바뀌었습니다. 정부가 약국끼리 경쟁해서 가격 낮추라고 규제를 풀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요, 약국 사장 마음대로 가격을 정할 수 있어요. 타이레놀 십 정을 삼천 원에 팔든 오천 원에 팔든 약국 자유입니다. 소비자는 알아서 비교하고 사야 하는 거예요. 그럼 왜 어떤 약국은 싸고 어떤 약국은 비쌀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경쟁 약국이 많은 동네는 싸요. 종로 모가 같은 데는 약국이 밀집해 있거든요. 옆 약국이 만 원에 팔면 나도 만 원에 팔아야 손님이 오잖아요. 그래서 서로 출혈 경쟁을 합니다. 심한 경우에는 적자 보면서 파는 약국도 있어요. 왜냐하면 일반 약에서 손해봐도 처방전 조제로 메울 수 있거든요.
두 번째, 대량으로 사입하는 대형 약국은 싸요. 마트에서 대량 구매하면 할인받는 것처럼 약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에 많이 주문하면 도매상에서 단가를 깎아줍니다. 그래서 손님 많은 대형 약국은 사입가 자체가 낮아요. 싸게 팔아도 남는 거죠. 반대로 동네 약국은요? 주변에 경쟁 약국도 없고 대량 구매도 못하니까 사입가가 높아요. 그래서 가격을 낮추기가 어렵습니다. 동네 약국이 비싸다고 욕할 수만도 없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근데 문제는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억울하다는 겁니다. 같은 타이레놀인데 왜 내가 사는 동네에서는 비싸게 사야 해요? 왜 비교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최근에 약값 비교 사이트들이 등장했어요. 영수증 인증하면 어느 약국이 얼마에 파는지 다 보여주는 사이트요. 근데 이게 또 논란입니다. 약사들이 반발해요. 최저가 경쟁 조장한다, 동네 약국 죽이는 거다 이러면서요. 그래서 약사회에서 민원 제기하고 난리예요. 소비자 입장에서 좀 이상하죠. 가격 비교가 왜 문제예요? 다른 물건은 다 비교하고 사잖아요. 근데 약만 비교하면 안 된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 어쨌든 현실은 이렇습니다. 약국마다 가격이 다르고 소비자가 알아서 찾아다녀야 해요. 대응법 알려드릴게요. 급하게 필요한 약, 예를 들어 두통약이나 소화제 한두 통은요, 그냥 동네 약국에서 사세요. 차이가 몇백 원, 천 원 수준이에요. 그거 아끼려고 먼 데까지 갈 필요 없어요. 근데 영양제처럼 한 번에 몇만 원씩 하는 거, 몇 통씩 사야 하는 거는요, 가격 비교하고 사세요. 인터넷에 성지 약국이라고 검색하면 정보 나옵니다. 아니면 온라인에서 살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이면 온라인으로 사세요. 훨씬 쌉니다. 여기까지도 어이없죠? 근데 다음 이야기는 더 황당해요. 같은 성분인데 어떤 건 약국에서만 팔고 어떤 건 다이소에서도 팔아요. 그리고 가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 구조 모르면 진짜 호구됩니다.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비타민C 어디서 사세요? 약국에서 사시는 분도 있고 쿠팡에서 사시는 분도 있고 요즘은 다이소에서 사시는 분도 있죠. 근데 이상하지 않으세요? 똑같은 비타민C인데 왜 어떤 건 약국에서만 팔고 어떤 건 마트에서도 팔고 어떤 건 다이소에서도 파는 걸까요? 여기에 소비자들이 모르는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약국에서만 파는 건 일반 의약품이고 마트나 온라인에서도 파는 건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이름이 다른 게 아니라 아예 분류가 달라요. 비타민이라고 다 같은 비타민이 아닙니다. 뭐가 다르냐고요? 허가 기준이 달라요. 일반 의약품으로 허가받으려면 안전성이랑 유효성에 대한 임상 근거가 있어야 해요. 식약처에서 까다롭게 심사합니다. 그래서 구내염 완화, 피로 회복 같은 효능 효과를 직접적으로 써넣을 수 있어요. 반면에 건강기능식품은요, 심사가 상대적으로 간단해요. 그래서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음 정도로만 표현할 수 있어요. 직접적인 효능을 광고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그러면 일반 의약품이 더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죠? 근데요, 여기서 함정이 있습니다. 성분이 똑같을 수 있어요. 비타민C 천 밀리그램 둘 다 똑같이 들어있어요. 근데 하나는 일반 의약품이라서 약국에서 만 원에 팔고 하나는 건강기능식품이라서 온라인에서 오천 원에 팔아요. 효과가 두 배라서 가격이 두 배인 게 아닙니다.
유통 채널이 다르고 허가 비용이 다르고 마진 구조가 달라서 가격이 다른 거예요. 최근에 다이소 건강기능식품 논란 아시죠? 대웅제약, 종근당 같은 대형 제약사 제품이 다이소에서 삼천 원, 오천 원에 팔리기 시작했어요. 약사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다이소 영양제는 함량이 적다, 품질이 다르다 이러면서요. 그래서 일부 약사들은 다이소 납품하는 제약사 제품 안 팔겠다고 보이콧까지 했어요. 근데요, 진짜로 다이소 건강기능식품이 나쁜 걸까요? 제가 직접 비교해봤습니다. 다이소에서 파는 제품이랑 약국에서 파는 제품, 성분표 뜯어봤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제품마다 다릅니다. 어떤 건 진짜로 함량이 적어요. 근데 어떤 건 거의 비슷해요. 다만 포장이 간소화됐고 용량이 일 개월분으로 줄었을 뿐이에요. 더 중요한 걸 알려드릴게요. 함량당 가격을 계산해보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약국에서 파는 콘드로이친 제품이 한 정에 오백오십 원이에요. 다이소 제품은 한 정에 백육십칠 원이에요. 와, 다이소가 세 배 싸네? 근데 잠깐요. 한 정에 들어있는 콘드로이친 함량이 달라요. 이걸 일 밀리그램당 가격으로 환산하면요, 약국 제품이 약 일 원이고 다이소 제품이 약 오 원이에요. 뒤집어지죠? 이게 바로 소비자들이 당하는 구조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가격만 보면 착각해요. 우와, 싸다! 근데 실제로 효과를 볼 수 있는 함량 기준으로 계산하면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어요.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약국 제품이 비싸 보여도 함량 대비로 따지면 오히려 가성비가 좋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응법 알려드립니다. 영양제 살 때 반드시 두 가지를 확인하세요. 첫째, 성분명. 비타민 C인지, 비타민 B인지, 오메가쓰리인지 이름만 보지 말고 정확한 성분명을 보세요. 둘째, 함량. 몇 밀리 들어있는지 확인하세요. 그 다음에 계산기 두드려 보세요. 일 밀리그램당 얼마인지, 하루 권장량 기준으로 얼마인지. 이렇게 비교하면 어떤 게 진짜 가성비 좋은 건지 보입니다. 정리하면요, 일반 의약품이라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고 건강기능식품이라고 무조건 나쁜 게 아닙니다. 둘 다 장단점이 있어요. 중요한 건 성분과 함량 대비 가격을 따져보는 겁니다. 이거 모르면 비싼 거 사놓고 호구되는 거고, 알면 싼 거 사고도 효과 똑같이 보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네 번째였는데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진짜 고민 많이 했습니다. 약사들이 본인은 절대 안 먹는 영양제들이 있어요. 근데 이걸 고객한테는 팔거든요. 이건 좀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솔직히 이건 말해도 되나 고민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이거 말하면 제약회사들한테 욕먹거든요. 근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꼭 아셔야 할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약사들끼리 모이면 하는 말이 있어요. 고객한테 파는 거랑 내가 먹는 건 다르다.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광고 많이 하고 인기 많은 제품이 꼭 좋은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약사들은 그걸 알거든요. 그래서 본인은 안 먹으면서 고객한테는 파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콜라겐입니다. 피부 탄력, 주름 개선 이런 광고 많이 보셨죠? 먹는 콜라겐 시장이 엄청 커요. 근데요, 약사들 사이에서 콜라겐은 좀 미묘한 제품이에요. 왜냐하면 효과에 대한 논란이 있거든요. 콜라겐은 단백질이에요. 단백질은 먹으면 소화 과정에서 아미노산으로 분해됩니다. 그러니까 콜라겐을 먹는다고 콜라겐이 그대로 피부로 가는 게 아니에요.
분해돼서 아미노산이 되고 그 아미노산이 다시 콜라겐으로 합성될 수도 있고 다른 단백질이 될 수도 있어요. 물론 저분자 콜라겐은 흡수가 잘 된다는 연구도 있어요. 근데 그 효과가 광고만큼 드라마틱한지는 의문입니다. 실제로 약사들 중에 콜라겐 챙겨 먹는 사람, 제가 아는 선에서는 거의 없어요. 두 번째, 고함량 비타민씨입니다. 메가도스 요법이라고 해서 비타민씨를 하루에 몇천 엠지씩 먹는 게 유행이에요. 면역력 증진, 피부 미백, 항산화 이런 효과 기대하면서요. 근데요, 비타민씨는 수용성 비타민이에요. 몸에 필요한 만큼만 쓰고 나머지는 전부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씨는 한 번에 이백 밀리리터 이상 섭취해도 흡수율이 급격히 떨어져요. 천 밀리리터 먹으면 천 밀리리터가 다 흡수되는 게 아니라 상당량이 그냥 버려지는 거예요. 비싼 돈 내고 비타민씨 사서 소변으로 흘려보내는 거죠. 약사들이 비타민씨 안 먹는 건 아니에요. 근데 굳이 비싼 고함량 제품 안 삽니다. 그냥 과일 많이 먹거나 저렴한 일반 함량 제품으로 충분하다는 거예요. 세 번째, 종합 비타민입니다. 하루 한 알로 끝, 이런 광고 많잖아요. 바쁜 현대인한테 딱이죠. 근데 약사들 사이에서 종합 비타민은 호불호가 갈려요. 왜냐하면 종합 비타민에는 수십 가지 성분이 들어있는데 각 성분의 함량이 애매한 경우가 많거든요. 진짜 효과 보려면 부족하고 그렇다고 안 먹는 것보다 낫다고 하기도 모한 수준이에요. 게다가 이미 다른 영양제를 먹고 있으면 성분이 중복돼요. 비타민 비 따로, 오메가쓰리 따로, 종합 비타민까지 먹으면 특정 성분은 과잉 섭취가 될 수 있어요. 약사들은 이걸 알기 때문에 종합 비타민보다는 본인한테 부족한 성분만 골라서 먹습니다. 그러면 약사들은 진짜 뭘 먹을까요? 여러 약사들한테 물어봤어요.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비타민 디. 한국인 대부분이 부족합니다. 햇빛 쬐면 합성되는데 실내 생활 많이 하잖아요. 뼈 건강, 면역력, 우울증 예방까지 효과가 다양하고 가격도 저렴해요. 둘째, 오메가쓰리. 혈관 건강, 염증 조절에 효과가 확실합니다. 이건 음식으로 충분히 섭취하기가 어려워요. 생선을 매일 먹기 힘드니까요. 다만 중금속 검사된 제품으로 사야 해요. 셋째, 마그네슘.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소모가 커지는 미네랄이에요. 눈 밑 떨림, 손발 저림, 수면 장애에 도움됩니다. 한국인 식단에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예요. 이 세 가지, 가격도 비싸지 않아요. 세 개 다 합쳐도 한 달에 이만 원 안팎이면 충분합니다. 근데 약국에서 추천받으면 칠만 원, 십만 원짜리를 사게 되죠. 정리하면요. 광고 많이 하는 제품, 트렌드 따라 나오는 신제품, 이런 것들에 현혹되지 마세요. 영양제는 유행을 따르는 게 아닙니다. 내 몸에 뭐가 부족한지 파악하고 그 성분만 채우면 돼요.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니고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좀 충격적인 이야기 많이 드렸죠? 근데 오해하지 마세요. 모든 약사가 마진만 보고 영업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양심적으로 환자한테 좋은 제품 찾아서 추천하는 약사들도 많아요. 다만 소비자인 여러분이 이런 구조를 알고 있어야 좋은 약사를 만났을 때 알아볼 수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스스로를 지킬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시장은 소비자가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이 현명하게 구매하면 약국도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바가지 쓰는 사람이 없어지면 바가지 씌우는 구조도 사라지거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한테도 공유해주세요. 저도 모르게 당하고 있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구독이랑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이런 내부 폭로 콘텐츠 계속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병원에서 과잉 진료 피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것도 충격적인 내용 많이 준비했으니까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아셨으니까 절대